뒤요? 뒤에 그냥 리본이야.
여까님 일어나서 뒤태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이게 다야.
1,000원 줄게요.
별거 없어요. 아, 머리카락. 씨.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시박연이 이브이한테 코박죽 시전한다.
다리 다 밀었죠. 쎄 빠지게 밀었는데. 다리 밀고 뭐 겨드랑이 밀고 뭐 다 밀었어. 진지하게 브라질리언 왁싱까지도 고민했는데 그거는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시원해서. 시원하지 않을까? 더운데 요즘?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위생상의 얘기로도 괜찮을 것 같아. 브라질리언 왁싱 같은 거. 크게 문제 없지 않아? 그게 이제 한 번 밀고 나면은 계속 막 냄새 같은 거 관리해야 되고, 그 막 지하철 같은 데서도 좀 조심해야 되고 이래가지고 막 오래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거 특히나 전신 제모를 하면은 약간 있지도 않은 비밀기지 위치 불게 된다면서 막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쯤 되면 그냥 털 미는 게 좋은 거 아님.
아, 근데 진짜로 그 사람이 사는데 머리털 빼고 다 필요 없는 것 같아. 탈모인들이 불쌍한 게 그거야. 머리털 빼고 다 필요 없는데 머리털만 없어져. 눈썹도 사실 내가 지금 눈썹이 짙은 편인데 이것도 더 깎아도 돼요. 지금 눈썹 칼이 좀 날이 셌으면 더 깎았을 텐데.
남성형 탈모는 머리카락은 빠지지만 머리카락을 제외한 체모는 오히려 더 많아진다.
얼마나 불편하냐. 저게 진짜 싫은 거야. 눈썹 칼이 있어요. 눈썹 칼로 밀면 돼. 영상 편집 맞냐? 듣고 있냐? 아직도 그러고 있어? 어떻게 저 새끼가 이렇게 됐지? 저 새끼가 저딴 새끼가 이렇게 됐지? 졸라 신기하네. 이게 남자라니 놀랍다. 아, 진지하게 다른 사람들로 바꿔줄 수 있어. 여사님 화장실 룩이 너무 장난이 아니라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여사님께 우리 힙박수.
밖에서 보고 있어요. 밖에서. 인위적인 조명도 필요 없어. 지금 바닥에 조명 깔라 그랬는데 조명 하나도 안 깔았어. 그냥. 잔더는 됐어요. 1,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라질 게 없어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줄래? 너는 처음 나왔잖아.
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겠습니다.
얘한테 전화해볼까?
야 지금 가면 해줌. 그거 야 그 해줌. 야지행 말고 야지야로 하자. 야 너무 노골적이잖아.
얘 전화하면 받을 텐데. 이게 더 임팩트 센데? 아, 얘 진짜 인싸야.
뭐 그게 방송에까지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돼서 지금 여까 친구.
얘는 되게 밖에서 일반인 코스프레 잘하고 다녀.
인싸. 너무 노골적이네요.
미친 소리 하지 마, 미친.
백도 인싸잖아. 어디서 일반인 코스프레 은근슬쩍 엉엉 어이라고.
내가 뭐가 인싸야. 인싸 이런 거 안 해. 인싸는 안 이러고 있어, 평소에. 인싸가 왜 이러고 있어, 대체.
쪽쪽야옹.
그래서 오늘은 가슴에 인형이 없나요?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이게 돼? 이렇게 하는 건가? 인형 없습니다. 이게 하트인가? 뭐 하트 이렇게 만들지 않아? 되게 되게 신기하다 이거. 빡큐나 해줄게. 이거나 드셔. 큐형 그거를, 아 깜짝이야. 아 누라리아님 1,000원 10,000원 고맙습니다.
어떻게 웃을 때 너무 짱 이쁜 것 같아요. 하트하면서 웃어주세요.
이거 다시 해봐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가락이 안 보인다. 화둔인데 진짜로? 닌자 같아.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저런 것보다 경멸하는 표정으로 엿을 날리는 게 좋습니다.
미션 뭐야? 경멸하는 포즈 10초 동안 바라보기.
여까 누나. 나 거기가 이상해.
스로로 키야 야 햇반 하나 했다. 키야 이 맛이야 이 맛.
씨발. 이렇게 세 번 해달라고? 경매를 이렇게 좋아하냐? 경매는 별로 안 이쁘게 나오는데. 불 좀 꺼줄래?
여까가 여자인 평행세계였으면 야 지금 가면 도. 아 이건 좀 선 넘었나?
정신 차려! 담배가!
나는 그 세계에서 트수가 아니라 인싸인 거지. 그치? 제발 그렇다고 해줘.
그 과학자님 찾아가 보세요. 통 속의 뇌 지금 전기자극 주고 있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 다른 세계 지금 통 속의 뇌 머리 나온 나는 현실에서 인싸였지라고 물어보면 그럴 거야.
평화로운 2020년 연말 드림캐스트와 아카데블레 댄서가 격돌하는 가운데 슈퍼마.
그 네가 인싸였으면 통 속에 뇌를 넣었겠니라고 말해주겠지? 네가 통 속의 뇌가 아니라면? 실제로 인생을 조지고 있는 거라면? 이 새끼가 정말로 여장을 하고 있는 거라면?
와, 역전세계면 풍성한 챌린저 정글 김도 주식 전문가 똘삼 버고녀 자동이네.
똘삼님은 담배가 진짜 주식으로 한 수천억을 벌어가지고 방송을 안 하고 있었을 거예요. 타임즈 같은데 올해 인물해가지고 주식의 신 워렌 버핏의 뒤를 이을 한국인 정태준 적혔을 거야. 진짜 정말 있을 수도 있어. 골든 똘똘똘똘 인베스트먼트에 투자하세요.
골든돌돌돌이 인베스트먼트에 투자하세요.
정말 수익률 높여주는 거지. 그리고 나성님은 80kg를 목표로 살을 빼고 있겠지? 그리고 김도님은 헤어 디자이너인 거지.
그러면.
연극이 끝난 후. 아휴, 뒷돈애가 전신 보여달라는데 전신을 보여주려고 그래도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게 다야?
물 아파 보이지 않아 충분히?
여까님 가장 왼쪽에 있는 애가 자꾸 방송하다 말고 몰래몰래 허벅지 안쪽 긁어대요. 혼내켜주세요.